김래원 씨가 입장을 하고 계십니다. 불구하고 초입부터 많은 팬분들의 사인 요청을 해주시고 기회가 많지 않습니다. 네, 레드카펫 초입부터 이민호 씨가 입장을 하고 계십니다. 새로운 되기 전 매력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laughs> 네, 자기를 잘 안 닮았나 현장 분위기 그렇고 또 질서를 잘 지켜주고 계시는데 영화 속에서 진짜 천사라고도 추위를 날려버릴 것만 같은 우리 배우분들의 위해서 예. 아, 멋진 two shot입니다. 네. 레드카펫이 얼마나 즐겁죠? 두 분 함께 포즈를 취해주고 계십니다. 주고 계십니다. 정진영 씨, 김래원 씨, 이민호 씨입니다. 종대와 용기의 two shot. 아, 멋집니다. 멋진 포즈.
추운 날씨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그 성원 덕분에 우리 강남 1970 열심히 개봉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도 영화 뭐 한 10편 가까이 한 것 같은데 처음이에요. 이렇게 크게 쇼케이스 하는 거는.
예.
너무 이렇게 뵈니까 또 특별하고 네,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민호입니다. 저도 오늘이 첫 경험이에요.
레드카펫. 네.
<laughs> 네, 레드카펫을 많이 다녀봤지만 이렇게 한 건 처음인데 굉장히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서 감사드리고, 네, 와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와! Oh my God! 예! 어떻게? 아, 댄스! 예! 와우! 웨이브! 아, 장치! 좋습니다. 포즈만 취해줘도 돼요. 포즈만. 포즈만. 예! 우리가 바로 70년대다. 예, 좋습니다. 땅, 종대, 돈, 용기 한 번만 외쳐주세요 하셨습니다. <laughs> 박수 한번 주시고요.
땅종대 돈용기 끝까지 한번 가보자.
<laughs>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여보세요?
네.
어디 있어요?
무대 오른쪽에요.
올라오세요.
와, 좋습니다. 셀카까지 함께 찍으시고요. 예! 강남 1970을 응원하는 여러분의 마음입니다. 자, 갑니다. 감금포옹 이민호 씨가 어떻게 해주실 건지. 와!
나 그대에게.
아! 아! Oh my God!
네, 2015년 새해가 밝았는데요. 2015년에 정말 행복한 한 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고요. 또 어느덧 벌써 영화 개봉이 다가왔습니다. 다들 열심히 고생해서 좋은 작품 만들려고 노력했으니까 많은 분들께서 보시고 많은 공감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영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세요.
네, 오늘 이렇게 너무 반가웠습니다. 영화 1월 21일 개봉입니다. 극장 많이 와서 봐주시고 주변 분들한테 좋은 얘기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